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합사회 A 시간입니다. 어, 우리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어때요? 방학 다들 잘 보냈나요? 아마 이렇게 끄덕끄덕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절레절레 고개 흔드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휴식을 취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성장의 어떤 시간을 보냈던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보냈든 간에 여러분들 모두 고등학교 첫 어, 학기를 마무리하고 첫 방학까지 끝냈습니다. 벌써 우리 고등학교 생활의 육분의 일이 끝난 거예요. 자, 요 시기를 바탕으로 이 학기에는 조금 더 성장하고 조금 더 발전된 어, 여러분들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개학이라는 말을 들으면 싫죠. 어, 저도 그래요. 선생님도 개학이라는 말이 참 싫어요. 지금 수업을 찍고 있는 요 날이 월요일이거든요. 개학 하루 전날. 아, 지금 너무 소화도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그럽니다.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들 만나고 또 선생님들 만나면서 학교 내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안타깝게도 이제 전면 등교를 추진을 했었지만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더 많아지면서 다시 원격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원격 수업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뭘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조금 이따가 우리 같이 피피티를 통해서 수업이라면 수업이겠죠? 수업을 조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 학기 마지막 주에 못 봤죠? 그죠? 그리고 방학 사 주를 못 보고 이번 주에 한 주를 못 보죠. 무려 육 주를 못 보게 되네요. 그죠? 어, 선생님이 좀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의 얼굴과 이름을 또다시 까먹었을 수 있어요. 알겠죠? 네, 그러면 어, 선생님 이름을 모른다 하면은 아, 저 선생님은 참 배움이 느리구나 라는 넓은 마음으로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해 주세요. 알겠죠? 특히 마스크를 계속 쓰고 우리가 한 학기를 보니까 여기 얼굴과 이름이 아직까지 매칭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인사도 좀 잘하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피피티 넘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수업 피드백을 여러분들한테 받았었죠. 학기 말에. 근데 그 중에서 굉장히 도움이 됐던 어, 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수업 철학 안에 녹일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녹이면서 이 학기 수업을 운영해 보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 <laughs> 몇 가지만 좀 언급을 해볼게요.
일단은 어, 좀 이건 신기했던 거, 신기했던 거. 꽤 많은 친구, 꽤 여러 친구들이 그 피드백에다가 아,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라고 적어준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임용고시를 준비할 때 주변 선생님들에게 듣기로 아, 요즘 애들은 선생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뭐 선생님의 이름도 모르는 경우가 많고 뭐 선생님이 뭐 하는지 뭐 몇 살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애들에게, 애들과 되게 크게 친해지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그와 달리 이제 선생님에 대해서 궁금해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되게 고맙더라고요. 근데 어떤 것들이 궁금할지 좀 그게 저는 궁금했어요. 나중에 이제 수업 다 막 나가고 시간이 남는 때 있으면 어, 서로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피드백 중에 많이 나왔던 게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린다라는 이야기를 적어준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이 원격 수업할 때 특히. 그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거든요. 선생님이 분명히 영상 편집을 할 때는 목소리가 잘 들리는데 잘 안 들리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일단 학교에 마이크를 요청한 상태긴 해요. 그래서 어, 마이크가 구비가 되고 그 다음에 원격 수업이 만약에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어, 그때는 조금 더 선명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원격 수업에서 선생님 말의 속도가 좀 느리다라고 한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요건 선생님이 이제 고민을 했던 부분이에요. 기존에 좀 말이 빠른 편이라서 어, 원격 수업 때도 고속도로 유지를 하게 되면 어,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 실제로 빠르게 이제 녹음한 것을 유튜브에 느린 버전으로 들어봤더니 너무 듣기가 싫은 거야. 뭐 있잖아요. 느리게 하면은 막, 어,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차라리 조금 천천히 말하고, 음, 이게 느리게 느껴지는 친구들이 빠른 배속으로 해서 들을 수 있도록 일부러 천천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얘기하는 건 그래도 이제 들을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느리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속도, 톱니바퀴에서 속도 조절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개학 첫 주차의 첫 번째 시간 화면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수업 계획과 평가 계획에 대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도 피드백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느 정도 반영을 해서 조금 변형을 해봤어요. 자, 먼저 수업 계획 이야기할게요.
우리가 이 학기 때 다루게 될 단원은 육, 칠, 팔, 구 단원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일 학기 때처럼 통사 A는 선생님이, 통사 B는 유수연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실 텐데, 선생님이랑 진행하게 될 통사 A 부분은 바로 육, 칠 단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회 정의와 불평등, 그리고 문화와 다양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 학기가 되면은 이 학년 선택 과목을 좀 확정 지어야 되죠. 어, 그래서 여러분 선택 과목을 좀 확정했는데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이 통사 각 단원에 해당하는 어떤 어, 수능 선택 과목들을 좀 매칭시켜 봤어요. 자, 보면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 왼쪽에 있죠. 그리고 이 학기에 배울 내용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일 학기에 배웠던 내용 중에 우리 첫 시간에 선생님이랑 했던 어떤 행복, 행복이란 무엇인가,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사유하고 싶은 친구들, 요건 이제 윤리 쪽이랑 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에는 윤리와 사상, 삼 학년에 생활과 윤리가 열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단원의 자연환경과 인간, 삼 단원의 생활공간과 사회라는 단원, 통사 B에서 다룬 과목은 지리 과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리는 어, 뭐 한국지리랑 그 다음에 세계지리 요렇게 있어요. 우리 수능에서 선택하는 과목으로는. 자, 그 다음에 사 단원 선생님이랑 했던 거죠. 인권보장과 헌법. 어, 요 단원이랑 관련되어 있는 건 정치와 법이라는 과목입니다. 그 다음에 시장경제와 금융, 선생님이랑 마찬가지로 했던 거, 요거는 삼 학년에 열려있는 경제라는 과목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학기에 배울 내용 중에 육 단원이 사회 정의와 불평등. 자, 요거는 어, 윤리 쪽이 좀 더 가깝습니다. 윤리. 정의란 무엇인가, 과연 어떤 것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것인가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조금 더 철학적이고 윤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요구되는 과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화와 다양성. 문화에 대해서 배우는 거는 역시 삼 학년 때 열리는 사회문화 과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팔 단원 세계와 평화. 요거는 이제 지리랑도 관련이 되고요. 역사랑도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뭐 세계지리 또는 세계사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단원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래와 지속 가능한 삶, 이거 역시 이제 지리 쪽 파트와 조금 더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어, 이 단원 내용이 좀 흥미로웠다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어, 그 흥미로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이, 삼 학년 때 선택 과목을 어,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여기 보면은 윤리랑 지리는 선생님이 가르칠 수 없는 과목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과목명을 선생님이 못 정했어요. 여기서 관련돼 있는 구체적인 어떤 과목이 세계지리인지 어, 한국지리인지 이런 걸 선생님이 판단하기 좀 어려워가지고 지리라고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이 실제로 이제 가르칠 수 있게, 가르칠 수 있는 과목은 정치와 법, 경제, 사회문화 요거예요. 이걸 가르치겠다라는 게 아니고 어, 선생님이 선생님으로서 가르칠 수 있는 과목이 요거 세 개다라는 거. 그래서 얘만 좀 구체화가 돼 있어요. 자, 이제 일 단원과 육 단원에 관련된 윤리 관련된 과목과 과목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친구들은 그 삼 학년부에 가면은 윤리 선생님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 지리와 관련된 어떤 단원들의 흥미를 느꼈던 친구들은 어, 유수연 선생님께 가서 어, 직접 질문을 드리면 더 상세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요거 바탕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통합사회 내에서 보면은 각각 단원에서 좀 역사적인 파트를 집중해서 다뤘던 중단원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 우리 인권보장의 역사, 자본주의의 역사 이런 거 배웠죠. 어, 그런 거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어, 뭐 세계사와 같은 동아시아사와 같은 역사 과목을 선택하는 것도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됐나요? 음. 요런, 요런 내용들과 관련돼 있다라는 걸 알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선택 과목을 조금 선택하기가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평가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기에도 마찬가지로 큰 틀에서 지필평가 팔십 점과 수행평가 이십 점, 틀은 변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지필평가 중간고사 사십, 기말고사 사십 점 똑같이 들어가고요. 일 학기와 마찬가지입니다. 객관식과 서논술형 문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교과서 내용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다룬 모든 내용은 시험 범위입니다. 알죠? 학습지에 없어도 교과서에 없어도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말한 부분은 시험에 나오는 거 다들 알고 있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수행평가 부분입니다. 수행평가를 좀 바꿔봤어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조금 바꿔봤어요. 자, 일단 질문의 횟수가 너무 많다라는 친구들이 있어서 질문을 한 개로 줄였습니다. 일 점으로 줄이고 한 개로 줄였어요. 기본 점수 영 점 오 점과 질문 일 회 영 점 오 점으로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질문의 기회도 더 많이 제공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하나의 채널을 만들었으니까 그거 뒤에서 설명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마인드맵 같은 경우에도 음, 각 중단원마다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실제 대면 수업을 할 때 많은 어떤 수업과 수업을 하거나 이제 대화를 나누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개의 중단원에 대해서 두, 어, 두 개 작성할 거예요. 마인드맵 두 개.
그래서 육 단원 중에 한 중단원, 칠 단원 중에 한 중단원 골라서 어, 선생님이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점씩 이 회에서 총 사 점이 부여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태도 점수입니다. 자, 요거는 새로 생겼죠? 태도 점수. 태도 점수는 수업 시간에 얼마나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수업 준비 태도가 잘 준비되어 있는지 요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이 지금 생각하기로는, 지금 생각하기로는 교과서 프린트 검사를 삼 회 무작위로 실시할 거예요. 학기 중에. 자, 그래서 교과서와 프린트가 모두 구비되어 있는지 수업 시간에 요 부분을 볼 거고요. 삼 회이기 때문에 요게 삼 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학기 중에 음, 어떤 한 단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열띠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 있을 거예요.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주제를 제시하면 거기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는지 그 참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 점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선생님이 다음 주에 조금 더 명확하게 제시를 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제일 비중이 큰 수행평가는 모둠 활동과 발표입니다. 자, 일 학기 때는 우리가 개별적으로 영상 속에서 인권침해 요소를 찾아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과제를 했다면, 이번에는 모둠 활동을 하고 그 결과물을 가지고 다른 친구들, 다른 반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발표 시간까지 가지는 그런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주제는 칠 단원 주제를 할 예정이에요. 문화와 관련된 어, 내용을 할 거고요. 어, 십일월 중에 중간고사 끝나고 십일월 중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요 질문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선생님한테 질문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첫째, 수업 시간에 질문하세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계속 주니까 그 수업 시간에 질문하면 질문 점수까지 획득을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시고, 만약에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기-, 시간을 놓쳤다, 질문할 기회를 놓쳤다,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는 수업 끝나고 나가는 선생님을 붙잡고 질문을 하세요. 자, 선생님 부르면 선생님 매몰차게, 어, 무시하고 가진 않을 테니까 어, 끝나는 선생님한테, 끝나고 선생님한테 와서 질문하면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가 아니라 다른 때 갑자기 불현듯 질문이 난다. 쉬는 시간에 막 통사, 통사 공부를 하다가 질문이 생겼다. 아주 이런 바람직한 친구들 어떻게 질문하냐? 쉬는 시간, 점심시간, 방과 후에 교무실에 찾아와서 질문하세요. 선생님 교무실은 본관 일 층에 있는 제일 교무실입니다. 어딘지 알죠 이제? 음, 이쪽에 와서 질문하면 선생님이 아는 선에서 열심히 대-, 질-, 답을 해주고 모르는 부분은 찾아서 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한 가지 더 선생님이 제시를 할게요. 이게 일 학기에도 선생님이 오픈 카톡방을 열긴 했는데 들어온 친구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리로에 공지를 하긴 했었었는데. 자, 오픈 카카오톡으로 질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 주의점 말씀 말할게요. 자, 프로필은 반드시 학번과 이름으로 설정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신의 학번과 이름을 설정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습니다. 자, 플러스 질문은 월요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가능해요. 자, 선생님 퇴근하고 하는 질문, 자고 있을 때 하는 질문, 선생님 출근하기 전에 하는 질문은 답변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알림을, 여러분들의 카톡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어떤 쉬고 있는 시간, 그 다음에 선생님 개인적인 시간이 침해받지 않도록 이 시간 반드시 존중해 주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점, 중요한 점. 자, 원격 수업 기간 중에, 원격 기간, 수업 기간 중에 본인 반의 통사 A 시간에 해당 수업 관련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는 경우, 요거 질문 점수 부여합니다. 뭔 소리인지 이해돼요? 자, 우리 반 수업이 만약에 화요일 일 교시다. 통사 A 시간이 화요일 일 교시다. 그럼 요 화요일 일 교시에 선생님이 올린 수업 영상이 있겠죠? 음, 그 수업 영상 내용과 관련된 질문을 그 일 교시 시간 안에 오픈 카톡으로 하면 그거 질문 점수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혹시나 이제 대면으로 질문하는 것이 어려운 친구들의 경우에는 이 오픈 카톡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선생님이 리로에도 링크 올려놓을게요. 오픈 카톡 주소는 여기 있고요. 자, 혹시, 어, 요 카톡으로 질문을 할 때, 어, 욕설을 한다거나, 어, 불쾌감을 유발하는 언행을 사용할 경우에는 선생님이 벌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만약에 프로필이 저렇게 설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아이피 추적을 해서 그 친구들은 교권 위에 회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에티켓 잘 지켜서 질문해 주길 바래요. 자, 됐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새로운 학기가 됐으니 선생님의 수업 규칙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 규칙 뭐였죠? 기억나요? 나도, 누구도, 친구도, 또 어, 선생님도 성장하는 수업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 학기에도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고 또 스스로 많이 성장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도 스스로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뭐였을까요? 뭘 많이 해라. 그렇죠. 질문. 질문 자유롭게 타이밍 맞춰서 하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였지? 선생님 되게 강조했던 거. 뭔 절대 안 된다. 어, 잠은 안 된다. 야, 이거 우리 같이 읽었는데 일 학기 때 아, 자려고 하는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어, 안 돼요. 선생님 열심히 깨웠죠? 피드백에다가 잠을 깨우지 말라고 적어놨는데 규칙이야. 잠은 금지야. 내가 분명 수업 초반에 이 규칙 마음에 안 들면 이야기하라고 했잖아. 자, 그때 여러분이 어떤 컴플레인을 걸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같이 만든 규칙입니다. 단, 그때도 이야기했죠. 잠은 자지 않되 나의 진로나 또는 나의 성장을 위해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걸 하는 것까지 터치하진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여기서 오늘의 과제 제시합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자, 자신이 이 학기 때 잠을 자지 않고 할 것을 적으세요. 잠을 자지 않고 할 것을 적으세요. 자, 뭐 수업을 듣겠다 하는 친구들은 수업 듣기라고 들으시면 적으시면 되고요. 자신의 어떤 아까 말했던 성장이나 진로와 관련된 활동을 하겠다는 친구들은 그 내용을 적어주시면 돼요. 네, 수업 외 내용을 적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별도로 다시 좀 면담을 통해서 그 내용, 그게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인지 좀 확인한 절차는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학기에도 여러분들이 학교 내에서는 깨어있는 상태로 무언가 생산적으로 활동하고 만들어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우리 수업 규칙까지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두 번째 시간에는 정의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괜찮죠? 진도를 아예 안 나긴 조금 그래서 정의의 의미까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